한 보살이 세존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깨달음을 얻은 뒤에도 왜 다시 행을 말해야 합니까? 부처님이 이르셨다. 그대는 깨달음이 머무는 자리라 여기느냐? 깨달음은 머물러 지키는 것이 아니라 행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스스로를 잃는다. 말로 아는 지혜는 시간 앞에서 쉽게 길을 잃는다. 그러므로 배운 바를 세상에 돌려보내고 만난 일을 지나치지 말며 작은 불편을 마다하지 말아라. 이것이 깨달음이 살아있는 방식이다. 보살은 잠시 침묵했다. 이상처럼 보였던 서원이 삶의 현실로 내려오고 있음을 그는 조용히 받아들이고 있었다. 말씀이 끝났을 때 그는 알았다. 깨달음은 완성의 이름이 아니라 다시 세상 속으로 발을 들여놓게 하는 끝없는 시작이라는 것을. 부처님 생애 보현행원품 깨달음 이후에 무엇을 하는가?